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과 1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경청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온전히 주님께 의지하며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호칭으로 불려지기를 원하십니까? 대통령 연설 비서관을 했던 강원국 씨는 책에서 이런 글을 썼습니다. 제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호칭으로 산다. 나만 해도 남자 혹은 사내라는 호칭으로 태어나 부모님께는 우리 아들, 다른 사람에게는 누구 자식이란 소리를 들으며 자랐다. 그러다 학생이란 호칭을 꽤 오래 달고 살았다. 취직해서는 사원, 대리, 과장, 부장까지 더 높은 호칭을 얻기 위해 경쟁에 뛰어들었다. 그러다 직장을 그만두면 마지막 직함이 자신의 호칭이 된다. 부장으로 회사를 그만두면 죽을 때까지 부장님으로 불리는 것이다. 그의 글을 읽고 생각해 보니까 저도 많은 호칭을 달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성호야, 어이 학생, 또 마트에 옛날에 갈 때는 총각 이렇게 부르기도 했고요. 집에서는 은경 아빠, 교회에서는 전도사님, 목사님 등등. 그러다가 최근에 또 다른 호칭이 생겼는데 버스 드라이버입니다. 사실 이 호칭에 대하여 제가 별로 이렇게 깊게 생각 안 했는데 새 학기가 시작되면서 한 학생이 내릴 때마다 버스 driver, thank you for your riding 이라며 감사의 말을 매일 전합니다. 감사의 말을 전하는 학생이 고맙기는 하지만 제가 이 직업을 가진 지 1년이 이제 조금 넘어서인지 혹은 이 직업에 대한 애착이 크게 없어서인지 이 호칭이 내 것이라는 생각이 들질 않아서 여전히 좀 생경한 그런 마음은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호칭으로 불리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호칭에 만족하십니까? 그리고 어떤 호칭으로 여러분들 남고 싶으신지요?
우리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를 통하여 은혜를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은 아주 특별한 호칭을 사용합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너 하나님의 사람아. 바울은 디모데전서를 시작하면서 1장 2절에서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라는 호칭을, 아들이라는 호칭을 사용하며 이 편지를 시작을 했습니다. 바울은 개인적으로 디모데를 영적인 아들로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편지하듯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할 때 주의해야 할 점, 그리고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 계속 기록을 했습니다. 이 편지를 받은 디모데의 입장은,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제가 만약에 디모데였다라면 양가 감정이 들었을 거예요. 한편으로는 영적인 아버지 바울의 따뜻한 사랑을 느꼈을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명령조가 많거든요. 그래서 훈계하듯 말하는 바울의 편지 때문에 아, 내가 지금 목회를 망치고 있나? 잘못하고 있나? 내가 뭐 잘못한다는 소식이 바울에게 들려졌나? 라는 생각으로 위축도 좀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편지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호칭을 사용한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은 신약 성경에서는 오직 디모데에만 사용된 그런 호칭입니다. 이 호칭을 들은 디모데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저는 참 감격스러웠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울은요, 디모데의 삶을 계속해서 지켜본 사람입니다. 그는 유대인 어머니와 헬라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아버지가 헬라 사람이었기 때문에 헬라 문화 속에서 살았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을 이 바울이 다 지켜봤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쓸 때 디모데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2장 19절부터 22절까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여러분, 바울이 디모데를 보내기를 원하는 이유에 대하여 이렇게 설명하죠. 뜻을 같이 한다. 그리고 복음을 위하여 수고했다. 연단받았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야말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며 그를 불렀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각각의 호칭이 있지만 우리 모두가 사모해야 할 호칭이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해서 모두가 선교사가 되거나 목회자가 되어야 한다는 건 절대로 아니죠. 하나님의 사람은 직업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소유격으로 사용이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람 되고 싶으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하나님의 소유가 된 사람은 어떤 삶을 사는지 이야기를 하는데요. 먼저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이 피해야 할 것에 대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11절 상반부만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여기서 이것들이라고 지칭하는 것은 11절 전에 이야기한 9절과 10절에 나와 있는데요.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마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바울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람은 돈을 사랑하는 것을 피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돈을 사랑하는 것을 피해야 한다고 이야기했나요? 9절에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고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떨어진다, 빠진다는 것은 어떤 그릇된 대상에 의하여 완전히 포로가 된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돈이 악합니다. 돈을 벌려고 절대로 노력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돈을 따라가고 돈을 추구하게 되면 하나님께 소유된 사람이 아니라 돈에 포로된 사람으로 살기 때문에 돈을 따라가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1912년 4월 15일 타이타닉 호가 침몰했습니다. 침몰하면서 1,500명 이상의 인명이 이제 수장이 되었는데요. 그러나 여러분들 아십니까? 이 재앙은 피할 수도 있는 재앙이었다고 합니다. 그 전날 타이타닉은 위험한 빙상이 앞을 가로막고 있다는 경고를 6번이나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타이타닉호의 무선 방송실은요, 다른 일로 사용하기 위해 아주 분주했는데, 예를 들면 부자 승객선들의 이 짐을 운반하고 안내를 맡아줄 사람들을 배정하기 위하여 이 타이타닉호에 들어오는 무선을 제대로 듣지 못한 거예요. 자기들 무선 사용하기 위하여.
엄청난 엔진과 호화로운 샹들리에를 가진 대형 선박은 더할 나위 없는 훌륭한 음식을 풍부하게 갖고 있었지만 불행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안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현재 즐거움이, 현실의 만족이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경고를 듣지 못하게 된 것이죠. 뉴트 나르손이라는 신학자는 그의 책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돈은 인생의 불확실성이라는 진리를 보지 못하게 만든다. 우리는 돈이 약속해주는 행복을 단단히 붙잡으려 한다. 돈에서 우리의 행복과 사회적 지위를 찾으려 한다. 타이타닉 호가 침몰한 그 어둠 밤, 어떤 사람들은 살 길을 찾기 위해 갑판 위를 몰려다녔다. 또 어떤 사람들은 현금을 주고 구조선에 자기 자리를 팔았다. 구조선에 자기 자리를 약간의 현금을 받고 판 사람들은 손에 그 돈을 쥔 채 수장되었다. 돈으로 많은 것을 살 수 있다. 그러나 돈으로 영혼을 구할 수는 없다. 여러분, 돈에 대하여 우리가 내릴 수 있는 최선의 결정은 돈을 제자리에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우리가 돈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돈이 우리에게 진정한 삶의 의미를 가져다 주지는 못합니다. 돈을 움켜쥐려 해서는 안 됩니다. 돈을 움켜쥐려 할 때 우리는 돈의 포로가 됩니다. 바울은 돈에 이렇게 포로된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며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돈의 유혹만 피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죠. 바울은 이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따라가야 할, 추구해야 할 일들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는데 11절 하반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이렇게 말을 하죠. 여기서 따른다라는 것은 지속적으로 추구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야기한 이 6가지는요. 한번 해보고 나서 나는 의로워. 나는 경건한 사람이야. 다 이루었어. 나는 믿음이 충만해. 라고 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우리는 의로울 수는 있지만 지속적으로 이 의로움을 추구하지 않으면, 그러한 삶을 살지 않으면 의로움을 잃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학자는요, 이 6가지를 의와 경건, 믿음과 사랑, 그리고 인내와 온유로 짝을 지어 생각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의와 경건이에요. 의는요, 하나님과 나 사이의 바른 관계를 나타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여기셨어요. 의롭다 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의롭다 여김 받은 사람은 나는 의로워, 끝이야, 괜찮아 라는 삶을 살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돼요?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경건은 하나님을 향해 가는 삶의 자세예요. 혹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인격적인 특성입니다. 의로운 자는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로워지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그러면 경건한 삶을 살려고 매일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짝은 믿음과 사랑이에요. 의가 없이 경건을 이룰 수 없는 것처럼 믿음 없이는 사랑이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믿음과 사랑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라기보다는요, 우리 자신 그리고 이웃에게 베풀어야 할 믿음과 사랑을 강조한 단어입니다. 즉, 성실하고 신뢰할 만한 사람이 갖추고 있는 믿음, 그리고 희생적인 사랑을 사는 사람이 갖추고 있는 덕목인 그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는 동시에 일어나야 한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신뢰를 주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할 사람이 보이는 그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의 행동이 있기 전에 내 자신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을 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죠. 믿음 없이 사랑하는 것은 내 자신도 못 믿는데 누군가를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을까요? 주변 사람들에게 성실함, 신뢰함, 이러한 믿음을 줄 수 있는 삶이 있어야 하고 그와 동시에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셋째로 짝을 이루는 것은 인내와 온유입니다. 이 두 단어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건이나 상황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얼마나 그리스도인답게 인내하는가. 인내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온유함이라는 덕목으로 나타납니다. 인내 없는 온유는 불가능하죠. 여러분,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성경에서 말하는 온유라는 것은요, 얌전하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온유는 거칠게 날뛰는 야생마가 길들여졌을 때 온유하다라는 표현을 쓴다고 말씀드렸어요. 자기의 힘을 자제하는 모습이 온유예요. 과거에 있었던 그 힘을 자제하는 것, 그것이 온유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힘은 있어요. 여전히 있어요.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인내할 수 있으며 자기 자신을 통제함으로 온유함을 나타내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따라가야 돼요. 이러한 삶을 추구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의와 경건을, 자신과 이웃 관계 속에서 믿음과 사랑을, 그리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에 대하여 인내와 온유를 추구하며 따라가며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머릿속으로는 의와 경건, 믿음과 사랑, 인내와 온유하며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말처럼 쉽지 않아요. 의롭고 경건하고 믿음과 사랑과 온유와 인내 삶을 살고 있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해야 할 행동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바로 선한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디모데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는 이미 영생을 취했어요. 하지만 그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부르는 순간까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믿음을 가지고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선한 싸움은 무엇일까요? 에베소서 6장 12절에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세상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인 싸움을 말하는 선한 싸움입니다. 하지만 디모데전서에서는요, 조금 다르게 이야기를 해요. 바울이 말한 선한 것에 대하여 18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여기서 말하는 선한 싸움이라는 것은요, 물질을 움켜쥐려고 하는 그러한 싸움이 아니라 선한 사업을 함으로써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는 것. 그래서 돈의 노예로 전락하지 않는 그 싸움을 계속 싸워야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목사님은요, 18절의 말씀을 이렇게 다시 번역을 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돈을 긁어모으기 위하여 땀을 흘리고 몸부림치는 이 세상에서 그대들은 선한 싸움을 싸우십시오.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는 자가 되십시오. 이것이 당신들이 싸워야 할 선한 싸움입니다. 여러분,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여러 가지 일들과 더불어서 맞붙어 싸울 수 있어야만 합니다. 물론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싸움에 대하여 재정적인 거, 돈에 대하여 중점을 두고 이야기를 했지만 선한 싸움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그러한 싸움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러한 싸움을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결혼할 때 주례를 해주신 이동원 목사님이 이런 글을 썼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미국에서 저를 공부하게 도와준 할아버지 한 분이 계십니다. 미국 기독교 실업인회 회장도 지내신 바 있는 에거 장로님이라는 분입니다. 이 할아버지는 오하이오에 사는 부자이면서도 찌는 듯이 더운 여름철에도 에어컨 하나 설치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자기에게 허락하신 막대한 재산을 장학 사업과 선교 사업에 사용하면서 주를 위하여 살았습니다. 저는 그분의 모습을 생각할 때마다 고개가 저절로 숙여집니다. 그리고 부인이신 할머니는 아침마다 그날 시장에서 사야 할 물건들의 목록을 만드시는데 그것을 꼭 기도하면서 작성하십니다. 주님이 이것을 사는 것을 기뻐하실까를 생각하고 기도하며 목록을 짜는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세밀한 부분에 이르기까지 주님 앞에 구체적으로 순종하기를 원하는 열망을 가지신 그 할머님의 얼굴이 지금도 저를 숙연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에거 장로님과 그 부인은 매일 선한 싸움을 싸우며 살아갔습니다. 선하다라는 것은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과 저는 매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고민하며 악한 생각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최선을 다하는 삶, 그것이 바로 선한 싸움을 하며 사는 것이고 그런 모습으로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살아가는 일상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맞습니까? 이 호칭 여러분들 소중하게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루하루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호칭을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